One. All right. Come on. Yeah. Here we go. Yeah. Two, three, four. Come on. Let's go. Yeah. All right.
목포문화도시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예비 문화도시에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업종문화도시로 선정되어 명실공히 서남권 문화도시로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총 육 개 분야 이십이 개 사업 중 생활장인대학은 문화시민 양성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지역의 숨은 인재를 발굴해 시민들의 자생적 문화 역량을 고취하고자 합니다.
수료증. 위 사람은 목포문화도시센터가 운영하는 이천이십이 년 장인대학 생활장인 역량강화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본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목포문화도시센터장.
역량강화팀
사랑해요. 어, 장인 기록물 팀 기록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두 달간의 성과물을 이렇게 공유하게 돼서 무척 기쁜 자리이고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장인대학 포트폴리오 팀 화이팅!
이번 장인대학 출간물 과정은 과거 저의 모습과 살아왔던 그동안의 성실한 모습을 바탕으로 앞으로 살아갈 남은 인생에 의미와 기회를 불어넣게 된 터닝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장인대학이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그 많은 인재가 배출됐으면 하고 또한 바랍니다.
아, 저 그림을 하다 보니까 취미를 그려주고요. 또 그리니까 또 그 속으로 빠져들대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게 됐고 또 이러고 하다 보니까 또 이런 기회가 또 오네요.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고 앙상블 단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더 많이 저의 역량을 발휘하고 싶은 마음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전문은 동양 꽃꽂이고 서양 꽃꽂이 그리고 원예치료 두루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 성당 전래 꽃꽂이를 정말 열심히 봉사 수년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영상이다 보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그 농민들이 이제 그 작물을 재배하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농민들의 이야기를 담아주면 그 상품이 좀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계속 영상을 그렇게 제작을 해 왔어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일 인 일 악기 생활화되는 것이 저는 꿈입니다. 그래서 이 하모니카를 전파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메라 거의 없을 정도로 예, 된 오래된 사진입니다. 예, 어, 뭐 특별한 건 없고 여러 젊은이들하고 같이 동참했다는 게 정말 고맙습니다.
One, two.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 알지 말겠지.
장인대학!